그렇게 전쟁의 폐허 위에서 너무 가난하니까 우리 어떻게 하든지 남처럼 한번 잘 살아보자. 비록 우리는 가난할지라도 우리 미래 세대에는 이 빌어먹을 가난을 물려주지 맙시다 하던 위대한 리더 덕분에 우리는 이 빛나는 번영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마주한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가 마주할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국가 부채가 1000조가 넘었습니다. 기업은 성장 엔진이 꺼지고 있다고 아우성입니다. 사람들은 아이를 낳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에 36명씩 자살을 합니다. 노인 빈곤율이 전 세계 1위입니다.